안녕하세요. 어떤 목소리의 이야기를 제작한 김시안입니다. 하늘에서 뚝 떨어진 소녀가 자신에게 맞는 곳을 찾아 떠나면서 겪는 이야기를 담은 동화책입니다.
어떤 목소리의 이야기를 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
느린 학습자라고 불리는 이들이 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구별이 어렵지만 일반 사람들에 비해 조금 느린 사람들이에요. 대한민국 전체 인구 중 13%나 존재하지만 이들에 대한 인지도는 매우, 매우 낮은데요. 이들이 겪는 어려움과 느린 학습자에 대해 알리고자 동화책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왜 소녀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할 수 없는지를 집중해서 관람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상에는 아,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, 이런 사람들이 있었구나와 같은 감상을 한다면 제가 그린 대로 즐겨주셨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어떤 목소리의 이야기를 제작한 김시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